한국 불교 문화의 중심 요소인 영산재는 서울 지역의 태고종을 중심으로 보존되어 왔으며 이천구 년에 유네스코 세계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태고종의 총본산 봉원사, 대중교화를 이념으로 사찰의 개인 소유를 인정하고 승려의 결혼을 허용해 자율에 맡기고 있습니다. 현재 봉원사 주변의 많은 민가는 스님들의 거처입니다. 신라시대 도선대사가 반야사를 창건하고 조선조에 이르러 영조가 현판을 내리며 봉원사라 고쳐 부르게 했습니다. 이후 고종 이십일 년에 발생한 갑신정변의 주축을 이룬 김옥균, 박영효 등 개화파 인사의 지도자였던 이동인 스님이 주석하면서 이곳에서 갑신정변을 계획하였습니다. 이 건물은 본래 흥선대원군의 별장인 아서정을 옮겨 지은 것으로 아미타불이 모셔져 있으며 염불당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천불전은 봉원사에서 가장 규모가 큰 건물이며 거대한 비로자나 불상 크기와 삼천불상의 숫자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인상을 지나 언덕을 오르면 마주치게 되는 미륵전. 현대식으로 지어진 법당으로 유명하며 한글학회가 이곳 미륵전에서 창립되었습니다. 명부전 주련은 매국노 이완용의 친필이며 그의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 조금은 당황스럽고, 숭유억불 정책을 내걸었던 정도전이 명부전의 편액을 써주었다는 사실도 더욱 의아하게 만듭니다. 한국 불교 문화의 중심 요소인 영산재는 부처님이 인도의 영취산에서 법화경을 설법하던 모습을 재현한 것으로 서울 지역의 태고종을 중심으로 보존되어 왔으며 우리 전통 음악적, 무용적, 연극적 요소가 함께 어우러진 종합문화예술로 이천구 년에 유네스코 세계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